테슬라 에이아이 식스 칩 대량 공급, 삼성발 부품주 랠리 이어질까? 네, 테슬라 관련한 이야기에 오늘 삼성전자와 비롯해서 관련주들 급등 흐름을 이어갔습니다. 오늘 이 부분 같이 한번 체크해 보려고 하는데요. 어, 확실히 동맹이 좀 끈끈하다라는 느낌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. 오늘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이런 기대감들을 더해줬는데 오늘 이 소식 어떻게 좀 보셨을까요?
네, 일단 파운드리 쪽에서 삼성전자는 한숨을 돌린 모습이긴 하지만 계약 내용을 찬찬히 들여다보면 이게 십 년 이상 장기 계약이기 때문에 그 계약한 대로 정확하게 이행이 될지는 미지수입니다. 그리고 실제로 이게 그 매년 일 년 연간위로 했을 때 생산량 자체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. 테슬라 자체가 그 생산할 수 있는 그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요. 그런데 이걸 따져보면 삼성전자가 손해보면서도 파운드리 공장을 돌려주겠다고 하는 것이고 자신으로서는 이런 파운드리 쪽에 트랙 레코드를 가져가겠다는 것이죠. 왜냐하면 삼성전자가 거의 십여 년 동안 파운드리 쪽에 많은 돈을 투자해왔지만 외부에서 이 테슬라만큼 큰 고객을 잡지 못했습니다. 그 내부 그 수익만으로 갖고는 그 이제 한계가 있었던 것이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랫동안 손해를 보면서 그 공장을 돌려왔고 요번에 이 테슬라와 계약을 맺는 것도 이 연간으로 따져보면 수익 내기가 좀 어려운 계약이긴 합니다. 하지만 테슬라와의 이 계약 관계를 정상적으로 잘 운영해 놨다면 다른 파운드리 업체들도 이 계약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삼성전자로서는 좋은 호기를 맡고 있는 거고, 이 테슬라와 삼성전자는 여러 가지 면에서 전자뿐만 아니라 에스디, 삼성 에스디아이나 삼성전기 이런 업체들도 같이 협력할 부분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동반해서 강세가 나타난 것이고요. 이러한 그림 속에서 삼성전기도 또 그 속에 보면 또 L, 크게 보면 엘지그룹의 엘지이노텍 같은 경우는 이제 전형적인 그 부품업체들인데요. 이 부품업체들끼리 일 대일로 지금 보면 가격대가 십오만 원대로 서로 같이 뭐 같이 올라선 상태입니다. 십오만 원대에서 정면 승부를 벌이게 됐는데요. 전반적으로 엘지, 그 애플을 따라가는 엘지와 그다음에 테슬라라는 새로운 고객을 만난 삼성, 과연 이 둘 중에 누가 승리를 할 것인지, 더 큰 수익을 내며 더 성장을 해갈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.
네, 그렇다면 그 와중에 어떤 종목들을 살펴봐야 할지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. 우리 김태훈 파트너님께서 준비해 주신 종목들 바로 확인해 보시죠. 네, 삼성전기와 엘지 이노텍 가져와 주셨습니다. 삼성과 엘지의 대결, 과연 어떤 걸 선택해 주실지 궁금한데요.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.
삼성전기와 엘지 이노텍 가져와 주셨습니다. 두 기업 모두 이제 부품을 공급하는 공, 어, 기업인데 어, 관련해서 좀 내용들 어떤 것들 체크해 볼 수 있을까요?
네, 그 삼성전기는 삼성전자에 오랫동안 이제 부품업체로서 봉사를 해왔습니다. 그리고 엘지전자 같은 경우는 이제 엘지이노텍이 부품업체로서 노력, 협력을 해왔죠. 그 양사가 보면 이제 그 엘, 그러니까 카메라 모듈이라는 거에서 그 공통점이 있는데요. 엘지이노텍은 그 카메라 모듈을 만들어서 그 애플에다 납품합니다. 그리고 삼성전기는 카메라 모듈을 만들어서 삼성전자에 납품을 하죠. 그런데 이제 그 삼성전자에 납품하던 이 카메라 모듈을 자동차용 카메라 모듈로 더 확대를 해서 미국의 테슬라에 납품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 계약 규모도 조단위죠. 그런데 요번에 삼성전자가 테슬라와 손을 잡으면서 더 전폭적으로 협력을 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. 그에 따라서 테슬라 내부에는 단순히 이제 전기차만 만드는 게 아니라 이에스에스라고 에너지 저장 장치 쪽도 하고 있고 휴머노이드 로봇도 만들고 있습니다. 그런 분야에서 다양하게 협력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. 그런 의미에서 삼성전기의 실적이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될 수 있다는 그런 분위기가 조성되고 있고요. 엘지전자 쪽 같으면 엘지이노텍 같은 경우는 엘지가 가장 큰 고객이면서 엘지전자를 통해서 애플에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애플이 성장의 한계가 드러냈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에이아이 쪽도 그렇고 좀 뒤처지는 느낌입니다. 이런 상태다 보니 삼성전기가 오늘 단 한 번에 한 십 퍼센트가 넘는 급등세를 나타내면서 빠르게 뛰어가면서 주가가 십오만 원대로 올라섰고, 뭐 보시다시피 삼성전기나 삼성, 엘지이노텍이나 모두 이제 십오만 원대에 진입을 했습니다. 과연 이 둘 중에 누가 더 장기적으로 주가가 더 높이 올라갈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.
네, 그럼 삼성전기와 엘지 이노텍 각각 포인트 짚어주셨는데 어떤 걸 애프터픽으로 꼽아주실지도 굉장히 궁금한데요. 어떤 걸로 꼽아주실까요?
이 투자를 하다 보면 기세라는 걸 느끼거든요. 종, 종목마다 그 어떤 경영자들의 태도, 그다음에 또 직원들의 사기, 그리고 또 이들이 거래하는 거래처, 이런 것들을 보면서 어떤 주가 흐름에서도 어떤 기세라는 걸 느끼게 됩니다. 근데 그런 걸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애, 그러니까 애플 쪽을 거래하는 엘지 이노텍과 이 테슬라와 삼성전자를 거래하는 삼성전기, 지금 이 흐름을 보시게 되면 삼성전기에 뭔가 좀 이 기세가, 이 기가 좀 흐르고 있다라는 느낌을 뭐 지울 수가 없습니다. 삼성전기가 오랫동안 그 엠엘씨씨라는 그 콘덴서류의 이런 것들을 삼성전자에 납품을 하면서 성장해 왔지만 실제로 최근 들어선 카메라 모듈이나 이런 쪽에서 더 크고 있고, 또 그 반도체용 그 피씨비, 그 에프씨비지에이라는 건데요. 이쪽도 수요를 늘리면서 다양한 제품을 중심으로 해서 수익성 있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 면에서 삼성전기에 대한 재평가가 시장에서 이루어질 가능성이 큰 그런 상황입니다.